오늘은 부흥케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은 하박국의 결말로서 하나님께 응답을 받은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장면입니다. 분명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는 결정에 의문이 들어서 다시 한번 호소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을 듣자 그의 태도가 바뀌어 지금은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기 위해 일으킨 바벨론을 정하신 때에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무너져 황폐해진 그곳에서도 의인은 믿음으로 살게 하신다는 약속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물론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유다 사람들을 지칭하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유다 사람들 전체가 아니라 하박국 선지자를 포함하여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신실하게 지켰던 소수의 남은 자들을 지칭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악인들을 포함하여 그들을 심판한 바벨론까지 모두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더 나아가 모든 것이 무너지고 황폐해진 그 땅에서도 하나님은 의인들을 믿음으로 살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악인들의 심판을 위해 부르짖었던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가 이렇게 신실하게 응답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하는 것으로 오늘 하박국서를 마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과 이 절을 통해 내용을 확인해 볼게요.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아멘. 여기 일 절을 보시면 시기오놋이란 히브리어로 시기요노트라고 하는데 빠른 리듬과 열정적인 감정 변화를 유도하는 음악의 한 형태입니다. 이 단어는 구약에서 단 두 번 등장하는데 어떤 악기나 시편의 한 유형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해 지금 하박국 선지자는 이것을 기도라고 말하고 있지만 이 시기오놋에 맞추었기 때문에 기도라기보다는 하나님을 향한 찬미와 감사의 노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본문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기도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절에 기록된 문장이 유일할 뿐이지 나머지는 모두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악인들의 심판과 함께 의인들을 믿음으로 살게 하신다는 응답을 들었으니 찬양이 절로 나오는 상황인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절을 한번 보시면 하박국 선지자가 어떻게 간구하고 있습니까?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아멘. 여기서 하박국이 들은 주께 대한 소문은 무엇입니까? 앞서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응답하신 악인들의 심판과 의인들의 구원 소식입니다.
하박국은 악인을 심판하기 위해 더 악한 자들의 악행을 허용하시는 하나님의 결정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보니 하나님의 섭리가 오묘하고 신비하여 놀라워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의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이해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을 하박국 선지자가 몸소 증명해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악인의 심판과 의인들의 구원 소식을 듣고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이 일이 수년 내에 임하도록 간구하고 있어요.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아멘. 자, 여기서 부흥하게 하옵소서란 단어는 히브리어로 하예후인데 살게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영어로는 renew라는 뜻이죠. 다시 새롭게 하소서라는 말입니다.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자들을 다시 살려달라는 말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일 차적으로는 바벨론의 공격으로 예루살렘이 완전히 무너지고 살 소망을 잃어버린 유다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켜달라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의미로는 하나님과 율법을 버리고 범죄한 유다 백성들의 황폐한 심령을 새롭게 소생시켜달라는 고백이에요. 마치 시편 오십일 편에 다윗이 밧세바와 범죄한 이후 회개하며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부르짖은 것과 같은 개념이죠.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죄로 인해 무너진 심령을 회복하는 길은 죄로 물든 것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새롭게 재창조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유다의 영적 상태가 회복 불가능의 상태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당하고 다시 새롭게 되는 것만이 유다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유일한 방법임을 이 부흥하게 하옵소서, 다시 새롭게 하옵소서라는 말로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과정으로 보았을 때는 유다가 감당해야 할 고난이 너무나 괴롭고 힘들지만 이 결과적으로는 이 길만이 유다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이 일이 속히 수년 내에 이루어지기를 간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말아달라고 함께 간구한 것이죠. 하나님이 유다를 심판하실 때 자비도 함께 베풀어 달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인류가 구원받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분 안에 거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이전에 행했던 악한 일의 죄가를 멀리하시고 다시 새롭게 되는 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당해야 할 죄의 책임을 예수님께서 대신 담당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죠. 그래서 유다는 그 죄에 대한 삯으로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한 것입니다. 죄의 책임을 스스로가 담당한 것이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가 감, 모든 인류가 감당해야 할 죄의 값을 당신의 생명으로 대신 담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죄에 대하여 자유에, 자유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 죄의, 죄의 책임에 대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자유할 수 있어야 하지만 죄악에 대해서는 자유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어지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치열하게 싸우려는 도전이 있어야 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에 우리 육신을 복종하는 고통스러움을 반드시 겪어야 합니다. 죄에 대한 책임은 예수님은 담당하셨지만 죄에 대하여는 우리가 몸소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에 우리 육신을 복종하는 그 고통을 겪을 때에 비로소 예수님의 십자가가, 십자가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 안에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말하는 부흥은 어떤 숫자적인 개념이 아니라 십자가를 경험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십자가는 죽음을 의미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육신을 복종하고 죽이는 고통을 경험해야 다시 사는 부활의 은혜가, 그 은혜가 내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저는 우리 그마음교회가 그리고 우리 그마음교회 성도님들이 수년 내에 이 부흥을 깊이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조금 더 욕심을 부려보자면 이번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 부흥이 우리 공동체와 우리 성도님들 삶에 충만하게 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박국 선지자처럼 이 부흥을 사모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하박국 선지자는 유다의 악인들을 포함한 바벨론의 심판과 유다의 남은 자들의 구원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간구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삼 절부터 마지막 십구 절까지 이 일을 성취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리고 있어요. 삼 절을 보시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 오신다고 찬양합니다. 여기서 데만이란 고대 근동지방의 남쪽을 의미하며 바란산은 바란 광야를 의미합니다. 지역적으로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탈출하여 광야를 통과한 코스입니다. 선지자들은 종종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찬양할 때 이렇게 출애굽 사건을 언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과거에도 당신의 전능하심과 놀라운 능력으로 자기 백성을 출애굽시켰으니 오늘 하박국 선지자에게 말씀하셨던 이 일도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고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은 시내산에서의 하나님의 임재를 묘사한 것이고요. 칠 절의 말씀은 미디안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주신 것을 묘사한 것이며, 이어지는 팔 절 이하의 구절들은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과 만물을 당신의 발 아래에 두셨으며 지금도 통치하고 계신다는 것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속히 이루실 것을 믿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유다가 감당해야 할 심판이 너무나 고통스럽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박국은 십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아멘. 이렇게 하박국은 앞으로 유다가 당하게 될 심판 앞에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훗날 유다를 다시 새롭게 하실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지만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구원에 앞서 유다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박국 선지자의 마음에 그 심판으로 인한 두려움과 구원의 소망이 공존하고 있는 겁니다. 그의 심정이 얼마나 복잡하고 괴로울까요? 십육 절을 다시 보십시오. 환난 날을 기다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유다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자기 민족의 심판을 기다리는 선지자의 심정이란 이루 말할 수 없이 참담한 마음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박국은 그 괴로운 심정을 끌어안고 환난 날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를 믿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박국은 환난 날을 어떻게 준비하겠다고 말합니까? 오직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히려 기뻐하기를 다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십칠 절에서 무화과나무가 마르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다라는 것은 바벨론의 공격으로 황폐하게 될 유대의 경제 상황을 실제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엘서에서도 우리가 확인했던 것처럼 유다 백성들이 즐거워할 만한 모든 것이 마르고 황폐해진 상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하박국 선지자는 이 황폐해진 상황 속에서도 즐거워하며 기뻐하기로 다짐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고난의 끝에는 유다를 새로운 언약 백성으로 새롭게 하실 하나님의 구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즐거워하며라는 말과 기뻐하리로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엘로자와 아길라가 사용되었는데 이 단어들은 시편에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소망하는 대상에 대한 확신을 표현할 때 사용합니다.
하박국은 생존권이 위협받는 현실 앞에서도 하나님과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에 강한 신뢰와 확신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하박국 선지자는 이 일을 반드시 성취하실 여호와로 인하여 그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즐거워하고 기뻐하기로 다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자기의 다짐과 결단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믿음으로 살게 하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찬양으로 하박국을 마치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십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자, 어제 본문을 통해서도 확인했듯이 의인을 믿음으로 살게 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박국은 이 약속을 믿으며 찬양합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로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여호와께서 내게 힘을 주사 나로 하여금 환난 날에도 사슴과 같게 하시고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신다 라고 고백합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기를 다짐했지만 사실 다짐하는 내 의지조차 여호와의 도움이 없이는 안 되는 일이기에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찬양으로 기도를 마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해 주신다는 거예요. 내 의지조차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주님을 의지하기로 이 찬양을 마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환난 날에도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겠다는 하박국 선지자의 찬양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환경과 상황에 개의치 않고 환경의 어떠함을 떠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 이 하박국처럼 생존권이 위협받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믿음을 시험받는 상황, 즉 환난과 같이 또는 생존권이 위협받는 절체절명의 순간이 되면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떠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하나님을 믿은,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경제권과 축복을 믿은 것일 수 있어요. 조건부 믿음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진정한 믿음은 조건 없이 환경의 어떠함을 떠나 여호와만으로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저는 우리 금마음교회 성도님들이 환경의 어떠함을 떠나 여호와만으로 즐거워하는 진짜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가 정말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아니죠. 우리는 이미 넘치도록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의 은혜를 이미 넘치게 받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받-, 예수님을 받은 사람을 모든 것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환경과 상황의 결핍으로 인해 심지어 생존권이 위협받는 상황에서도 혹시라도 우리가 연약하여 여호와만을 즐거워하지 못할 때에 누구를 묵상하면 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묵상하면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미 넘치는 은혜가 내게 있음을 믿고 여호, 예수님을 보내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비록 지금은 이 땅에서 환난과 괴로움을 당하지만 예수께서 재림하실 그날에는 우리가 완전한 부흥, 완전한 부활, 완전히 다시 살아남을 통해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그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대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도 더욱 예수님께 집중합시다. 괴롭고 어려운 일 당할 때 예수님 더 묵상합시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한 해를 보내봅시다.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경험해 봅시다. 우리가 올 한 해 정말 그렇게 살 수만 있다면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사는 자에게 허락하시는 놀라운 축복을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과 우리가 섬기는 공동체에 넘치도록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에 오 일 동안 참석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박국을 통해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메시지가 분명히 있으리라 믿습니다. 특별히 이 하박국을 마무리하며 함께 결단하고 싶은 것은 이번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는 우리 모두 부흥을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깊이 경험하여 나는 죽고 예수로 다시 사는 부흥을 경험하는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이번 한 해를 살아가면서 환경과는 상관없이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기를 결단합시다. 때로는 우리 환경의 어떠함으로 인해 우리의 믿음 없음을 시험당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예수님 더 묵상합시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미 넘치도록 큰 은혜를 받았음을 믿고 오히려 기뻐합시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더욱 성숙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